자,
됐어요.
비도 오고 밖에 아치도 좀 보이고,
우와. 뭐야? 어딨죠?
비 오는데 우리 이쁜 손녀하고 손자가 와갖고 좋은 시간 가지고 있어요. 지금 여기서 이제 점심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<laughs> 얘가 우리 손녀 딸 윤채빈이에요. 이쁘죠? 너무 이뻐요.
자,
얘는 우리 손자
아버지, 아버지.
윤시환이에요. 할아버지 할아버지 소리 잘해요. 너무 잘해요. 얼마나 귀엽고 멋져요. 되게 멋있죠? 남자답게. 우리 윤시환. 그래서 어린이집 잘 다니고 있대요.
오, 아니요. 내가 있거든.
여기 <laughs> 우리 윤채빈
아니요.
손녀딸
예뻐, 예뻐, 아주 예뻐.
아주 예쁜데 밥을 근데 잘 안 먹었는데 여 할아버지 집에 오려면은 밥을 먹어야지 온다 그러니까 어제 어린이집에서 밥을 한 그릇 다 먹었대요.
만족스럽고. 다 먹어. <laughs>
밥 안 먹으면 못 오니까. 아주 잘했어요.
나는 이거 정말 예뻐.
정말 예뻐요?
네, 이거는 제가 옷에 올려놓은 거예요.
예.
아, 예쁘다.
그래요. 빗소리도 듣기요. 빗소리.
비싸이 참.
빗소리도 듣기고
어디 집에
저 바깥에 와. <clears throat> 바깥에 그 <clears throat> 보이는 거는 망산이고요.
이 집은 할머니가
그 수석도 참 이쁘게 진열돼 있고요. 어디 나가려고요? 비 오는데?
네.
비 오는데 왜 나가요?
큰이 있네.
나가서 빨리 엄마한테 간대. 시완이는. 윤채빈 한번 노래해봐요. 한번. 어린이집에서 배운 노래.
다 됐어요.
그래야지 빨리 이거 어린이집 이거 저 유튜브 빨리 나오지.
어린이집에서는 노래 안 부르는데요?
아, 노래 안 배웠어요?
네.
아, 그러면 뭐 할 거예요?
아, 어린이집에서는,
놀고. 아, 윤시원이 비 맞네.
심하다. 그래도 난 예쁜 거 반줬다, 그치?
그래요. 예, 3분 30초.
예쁜 거. 예쁜 거 내 거야. 그렇지. 오, 저는 오늘 한.